안녕하세요, 땅처리티비에요. 잘들 지내셨죠? 오늘은 제가 세종시 소정면 대곡리에 나와 있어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곳은 바로 앞에 보이는 축사로 사용했던 곳이고요. 토지 면적은 약 천백팔십사 평, 지목은 목장용지, 계획관리 지역의 축사예요. 어, 동식물 관련 시설이죠. 자, 이곳 그 축사로 사용했던 곳, 이곳 바로 앞에는 자, 일 번 국도가 어, 인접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이 차선 대로가 이렇게 도로가 어, 접하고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교통이 아주 편리한 곳에 위치하고 있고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일 번 국도가 근접해 있어서 교통도 아주 어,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요. 자, 현재는 그 축사를 사용했던 곳인데 지금은 운영을 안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쪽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건물이 어, 두 개 동이 있는데요. 어, 한 동은 삼백이 평, 또 한 동은 그 팔십사 평으로 어, 되어 있어요. 자, 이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축사예요. 축사. 축사로 사용했던 곳인데, 자, 요곳은 그 여기가 이제 건물 어, 팔십사 평 두 번째 동, 여기가 삼백이 평으로 되어 있어요. 기존에 그 동식물 관련 시설로 사용을 했던 곳이죠. 그래서 농장으로 사용을 했던 곳인데 지금은 철거를 싹 다 이렇게 해놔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어요. 자, 여기 굉장히 큽니다. 삼백이 평. 자, 건물 일 동은 삼백이 평인데 이곳을 축사로 사용을 했던 곳인데요. 지금은 사용을 하지 않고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이곳의 추천 용도는 뭐 기존에 이거 뭐 축사로 사용하실 분들에게도 추천을 드리지만 뭐 공장이라든지 어, 창고로 용도 변경을 하셔서 어, 리모델링을 해서 이렇게 사용하실 분들에게 적극 어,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어, 기초 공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리모델링을 하셔서 공장 및 그 창고용으로 사용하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어, 밖으로 또 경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건물 일 동은 삼백이 평으로 되어 있고 건물 이 동은 팔십사 평으로 되어 있어요.
자, 축사용으로 그대로 어, 사용을 하셔도 되고, 공장, 창고, 다양한 뭐 상가 이런 것들로 해서 리모델링 해서 어, 사용하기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고, 접근성도 아주 좋고요. 어, 천안 시내와도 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요. 오히려 세종 시내와 시내보다 천안 시내가 훨씬 더 가깝죠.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이쪽은 어, 예전에 어, 건물을 하나 더 이렇게 어, 건축을 하시려고 하다가 이렇게 멈춰서 기존에 그대로 이렇게 놔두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보시면 그래서 건물 한 동이 삼백이 평 옆면으로 해서 보도록 할게요. 이야, 정말 어, 대규모입니다. 대규모. 삼백이 평. 네, 굉장히 웅장합니다. 그리고 경계는 이쪽으로 해서 어, 경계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천백팔십사 평이다 보니까 토지 면적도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어 있는 곳을 어, 추가적으로 잘 활용을 하신다면 아주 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쪽 끝까지 어, 경계이기 때문에 가보도록 할게요. 주변에는 <clears throat> 상가시설이라든지 뭐 보물상 어, 이런 것들이 그 주변에 들어와 있고요. 자, 이쪽으로 해서 바로 어, 어, 바로 일 번 국도가 접하고 있어서 교통이 아주 어, 근접한 곳에 위치하고 있고, 전이공단이 또 가깝게 위치하고 있죠. 그리고 세종하고도 이렇게 갈 수 있는 일 번 국도가 붙어 있기 때문에 어, 세종, 천안, 뭐 전의, 조치원 이런 쪽으로 어, 빠르게 갈 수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공장, 창고로 리모델링을 하셔서 사용을 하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이야, 진짜 굉장히 크죠. 그리고 축사로 어, 사용을 했던 곳인데 뭐 냄새도 전혀 안 나고요. 어, 정말 깨끗합니다. 뭐 이렇게 오염된 게 거의 없어요. 어, 거의 사용을 뭐 안 하다시피 뭐 오래된 느낌은 있지만 어, 안 하다시피 한 생각이 들 정도로 냄새도 안 나고 이 상태가 생각보다 어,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 리모델링을 해서 공장, 창고 어, 이렇게 변경해서 사용하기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기존의 축사로 사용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 이렇게 보시면 어, 건물 이렇게 이동, 이동 옆에도 토지, 요게 이제 그 추가적으로 이곳도 뭐 리모델링을 해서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그 멸실해서 어, 주차 공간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사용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토지가 어, 접하고 있어요. 그래서 천백팔십사 평, 천백팔십사 평 계획관리 지역의 토지고, 이렇게 경계를 잘 잡아가지고 음, 활용을 어, 충분하게 이렇게 빼곡하게 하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자, 이곳 그 세종시 소정면 대곡리에 위치하고 있고 토지 면적은 천백팔십사 평이고요. 지목은 현재 그 목장 용지로 되어 있고 계획관리 지역에 어, 위치하고 있어요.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로 축사죠 사용을 했던 곳이고, 건물 일 동은 삼백이 평, 건물 이 동은 팔십사 평으로 되어 있어요. 일 번 국도와 바로 인접한 곳에 위치하고 있고, 이 토지, 이 축사로 사용했던 이곳, 어, 바로 옆에는 이 차선, 어, 대로변이 접하고 있어요. 자, 여기 소개 마치도록 할 거고요. 더 궁금한 사항은, 어, 땅처리티비에 문의 주시고요. 우리 땅처리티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길 바라겠어요. 감사해요.